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.
이제 살려주세요 빨리. 저 오도 저 오도가도 못함. 아, 이게 멀리 가는 게 낫다니까. 이게, 이게 가까이 내려봤자 너무 많이 내림. 고맙다 친구야. 이제 빨리 살려주세요. 어? 다 죽은 건가? 아닌데. 알모형 너무 강하잖아. 발소리 난다. 발소리. 여기 여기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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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왜? 아니, 발- 발소리 이쪽에서 나네. 와, 뭐냐, 이 발소리 왜 이쪽에서 나는데? 이거, 여기서 나느냐, 얘? 뭐냐, 이거? 부상 써야지, 어떡해. 가다 부상 써야 돼.
지금 써, 지금 써야 돼 너. 야, 이 새끼 뛰어가다 죽을 것 같은데. 한 대라도 맞으면 죽는데. 야, 밀밭으로 뛰어가가지고 그냥 엎드리자. 야, 뭐야. 오, 뭐야. 와, 나 살았다. 뒤집어졌어.
아, 여기 있다. 어, 이거 안 죽어?